안녕하세요. 저는 분자면역학 연구실에서 석사 3학기차에 다니고 있는 황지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분자면역학 연구실에서의 생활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따라오시죠. It's alright. 우리 랩으로 가자. Come come!
우와, 사무실이 굉장히 넓네요.
네, 저희 연구실 인원이 대략 30명 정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도 1층에 사무실이 하나 더 있답니다. 저희는 아침에 오면 이렇게 클린 벤치를 예약한답니다.
이건 무슨 소리죠?
안녕하세요. 저희 연구실에는 이렇게 커피 머신이 있어서 아침마다 커피를 내려 마실 수 있답니다.
저희는 금요일에 랩 미팅이 있어서 데이터를 얻기 위한 실험 계획을 세울 거예요. 점심시간이네요. 저희는 점심시간이 길어서 날씨 좋으면 가끔 잔디밭에 돗자리 펴놓고 시켜먹기도 하는데 오늘은 추우니까 식당으로 다녀오겠습니다.
무슨 실험하는 거예요?
저는 염증 관련 유전자 발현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 real-time PCR을 하고 있어요. 저 실험에 집중해야 되니까 자세한 설명은 한경 선배가?
저는 분자면역학 연구실에서 석사 박사 과정을 마치고 현재는 연구교수로 있는 김한경이라고 합니다. 저희 연구에 관한 내용은 이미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천면역 반응은 저희 연구실의 대표적인 연구 분야 중 하나입니다. 저희는 식물 추출물을 이용하여 위염, 장염, 관절염, 폐렴, 바이러스 감염 등과 같은 선천면역 반응 매개 질병 치료 물질 개발과 면역 증진 작용에 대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비히스톤 단백질 메틸화 반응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이 활성화되기 위해선 여러 가지 조절작용이 필요한데 단백질의 메틸화는 그 여러 가지 조절작용 중 하나입니다. 저희는 단백질 메틸화를 할 수 있는 효소의 기능과 특성이 종양 형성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붉게 나타나는 부분이 전이된 암세포들입니다. 유방암 세포의 특정 단백질 메틸화 효소를 억제시킬 경우 암세포가 실험동물 내에서 전이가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자가포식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자가포식이란 노후된 세포 소기관이나 단백질을 분해하여 다시 세포에 필요한 물질들을 만드는 재활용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부 세포들이 노화하게 되면 색소 침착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저희는 이런 피부 세포의 노화를 자가포식을 활용하여 역노화가 유도되도록 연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항노화와 코스메틱 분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합성 화합물 및 천연물 유래 항노화 소재를 개발하고 있으며 미백, 주름 개선, 보습, 자외선 차단 등의 기능성 화장품 소재를 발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와, 정말 전문적이고 멋진 것 같아요. 저기는 같이 실험을 하고 있는 건가 봐요.
아, 부사수한테 실험 가르쳐주고 있나 봐요.
저기 혹시 지금 부사수 가르쳐주고 계신 건가요?
네, 맞아요. 저희는 신입생이 들어오면 1대1 사수 부사수 매칭을 통해 기초 실험부터 가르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빠지는 사람 없이 모두 실험을 잘 배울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혹시 사수가 잘 가르쳐 주나요?
정말 잘 가르쳐 주시는 게 논문 읽는 법부터 실험 원리랑 데이터 정리까지 정말 꼼꼼하게 잘 가르쳐 주셔서 진짜 너무 좋아요.
이제 실험 끝나셨나 봐요. 분자면역학 연구실을 졸업하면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이제야 물어보시는군요. 자, 따라와 보세요. 저희 연구실에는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중에 저는 82번에 있답니다. 졸업생 진로는 이미지로 확인해 주세요. 우선 코스메틱 관련 회사 또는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로는 아모레퍼시픽, 잇츠스킨, 국립암센터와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있고요. 제약회사로는 녹십자, 대웅제약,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종근당 등이 있습니다. 저희 선배들은 이러한 회사들 외에도 아카데믹 분야로 존스홉킨스, 경기대학교, 칭다오대학교 등등 정말 다양한 곳에 진출해 있답니다.
Receptor tyrosine kinase activation in cancer this week, but I have trouble understanding this figure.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
Bella, can you help me to explain?
친구들이랑 논문 discussion 하고 있어요.
I think this is the mechanism of pathological and oncogenic RTK activation.
근데 보니까 영어로 대화하시는 것 같던데 다들 영어 너무 유창하세요.
So maybe
아, 네. 저희 lab실에는 외국인 학생이 많아가지고 영어 실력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And I think figure 1C is that overexpression of RTKs are often the result of genomic
너무 좋네요.
Yeah.
amplification of the RTK.
그럼 퇴근은 언제 하세요?
아, 저희는 6시에 퇴근하죠. 응?
그럼 저희 이제 퇴근하면 되나요?
저희 이제 진짜 퇴근합니다. 선배는 퇴근 안 하세요?
아, <laughs> 이게 내 저녁이야.
이제 다들 올라갑시다.
저기 혹시 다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희 연구실은 금요일마다 모두 모여서 lab meeting을 진행하고 있어요. 인원이 많아서 강의실 대여해서 lab meeting을 진행하고 있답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정말 사람이 많네요.
그렇죠?
교수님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편하게 질문해 주세요. 네.
네, 교수님. 연구실에 많은 인원이 있는데 매주 lab meeting을 하기에 어려운 점은 없으신가요?
네, 어려운 점 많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우리. 그렇지만 우리 학생들이 열심히 한 결과들을 제가 꼼꼼히 피드백 해줘야 되기 때문에 뭐 어렵지만 그래도 행복하게 열심히 체크해주고 있습니다. Discussion 해주고 있고요. 근데 아마 제가 말이 원래 많아서 학생들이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모르겠네요. <laughs>
네, 교수님 이어서 연구실 소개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연구실은 카메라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30여 명 학생들이 모여 있습니다. 다양한 국적의 나라에서 온 학생들로 모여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고 또 여러 실험들을 해야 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있어서 실험이 어려울 것 같지만 그래도 서로 1대1 매칭으로 잘 돼 있어서 서로 실험들을 잘 가르쳐주고 또 얻은 결과들 가지고 꼼꼼히 discussion 해주고 공부하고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실험적 기술과 지식을 배울 수가 있고 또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모여 있어서 영어로 이야기할 시간들이 많아서 영어 실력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lab입니다. 저희 연구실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있으면 언제든 환영합니다.
MIBC 화이팅!
분자면역학 연구실 화이팅!
MIBC 화이팅!
MIBC로 오세요.
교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MIBC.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